엄마 이거 떨어뜨렸어. 여름이 어디 봐?
응?
앉아서 먹어야지. 머리 좀 묶고. 박박이 언니 왔네? 어, 엄마 여기 있어. 봐봐. 여기 앞머리. 앞머리 눈 찔러. <laughs> 엄마 안 먹을 거야. <laughs> 너 먹어. 엄마 달라고 안 했잖아. 집에 어제 왔어요. 어제 밤늦게 왔어요. 밤늦게 한 9시인가에 여름이 씻겼는데 여름이 씻기는 내내 칭얼대더니 딱 타월에 감싸서 침대에 <laughs> 오자마자 바로 잠들었어요. 옷도 안 입히고 기저귀도 안 찼는데 <laughs> 엄청 졸렸나 봐요.
아이, 맛있어. 여름아, 계란을 안 먹었는데 엄마가 이거 더 줘? 여기 있잖아. 이거 일단 먹고. 봐봐, 엄마 봐봐. 여기 눈썹 묻었다. 봐봐, 여기 있잖아, 이거. 이거 먹고. 응.
아빠.
아빠? 엄마 안 먹어. 그거 안 먹어. 여름이 먹어. 엄마, 알았어, 고마워. 아이, 맛있다. 여름이가 주니까 더 맛있네. 그거 부스러기 왜 줘, 엄마. 암. 진짜 맛있네. 자, 여름이도 와. 응. 너무 커? 엄마 잘라줄까? 기다려봐. 엄마 한번 잘라줘? 여름이 쥐어 뜯어먹고 있네. <laughs> 엄마 잘라줄게. 자, 됐지? 이렇게 잘랐지? 자, 됐지? 아니야, 이거는 여름아 거기 있는 거 다 먹고 똑같은 거잖아. 봐봐. 이거 아니야. 여름이 다 먹고. 엄마 물 줄게. 물 줄게. 기다려봐. 물 줄게. 여름이 좋아하는 우유 줄게, 우유. 엄마가 어제 우유 새로 시켜가지고 오늘 왔어. 간다, 여름아. 조금 기다려줘야지. 여름아, 엄마를 기다려줘야지. 엄마 여름이 거 주려고 가잖아. 여름아, 오늘 엄마가 다른 우유 시켜봤어. 여름이가 간다고. 이여름 갑니다. 어. <laughs> 여름이 13개월이에요. 앞머리가 여기만 이렇게 길게 자라가지고 <laughs> 눈 찌를까봐 먹는데 방해될 것 같아서. 아, 목 말랐어? 여름이 목 말랐어. 아이, 맛있어. 어?
우리 맛있어? 어, 이거 먹을까? 어, 아직 그거 더 먹을 거야? 여름이 오늘 깔맞춤이지? 여기도 노란색 옷, 여기 노란 핀, 노란 식판이네? 어, 안 들려? 여름이 관심 없어? 저거 안 돼. 밥 다 먹고 주는 거야. 뭐 달라고? 이거? 이거 맘마 아니야. 이거 안 돼. 없어, 없다. 이거 봐, 없잖아. 그럼 엄마 줘, 그거. 여름아, 누가 이렇게 던져? 여름이 마음대로 안 된다고 이렇게 던지면 안 되는 거야. 없어, 없어. 여름이 먹을 거 없어, 저기. 먹을 게 아니야. 이거 가위야, 가위. 이거 봐봐, 가위. 여름이 밥 먹어야지. 누가 가위 만져? 봐봐. 다 먹었어, 이거? 봐봐. 거봐. 먹으면서 왜 그래. 자. 어, 아이고, 너 안 먹을 거야? 딱 반 먹고 안 먹네? 여름아, 반밖에 안 먹었어, 아가. <laughs> 이거? 이거 사과야, 사과. 사과 박스야, 박스. 사과 그림만 있지? <laughs> 여름이 앞에 이렇게 있어. 자꾸 이거 달라고. 어제 사과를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이거 박스야, 여름아. <laughs> 엄마가 여기 이렇게 했어? 이게 톡톡한 거야, 여름이 보라고. 이건 톡톡 상자라고. 여름이 밥알을 한 올 한 올 세면서 먹을 거야? 한 올 한 올 세면서 먹게? 응, 이거 사과. 우리 어제 먹었던 사과. 우리 밥 다 먹고 사과 먹자. 그것도 조금씩 먹으려고 그렇게 부숴서 먹지. <laughs> 그런가? 여름아, 박스라고 한 거를 박수라고 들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거기 들어갔어? 밥알이? 밥알 거기 들어갔어? 여름이 한 올 한 올 먹게? 한 톨 한 톨? 아이, 맛있어. <gasps> 여름아, 이거 반절 먹고 나서 배가 빵빵해지긴 했네. 여름이가 다 먹긴 했네. 배가 됐구나 벌써? 어. 10분도 안 돼서 반절 먹고 이제 배가 불러가지고. <laughs> 배가 빵빵해요, 아가. 이거 다 먹고 엄마 사과 줄게. 아이 잘 먹어, 아이 잘 먹어. 여름이가 계란을 안 먹었었는데 엄마가 계란 비린내를 없애려고 사과 퓨레를 넣었어요. 사과 퓨레. 사과 퓨레를 넣었더니 계란을 먹어요. 엄마 우유 더 줄게. 엄마 이거 따랐잖아. 우유 따랐어. 자. <laughs> 제주댁 육아일상님 너무 귀여워서 구독 바로 누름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름이 감사합니다. 여름아, 먹고 살겠다는 <laughs> 생각이 느껴지나? 뭐 또 이거? 이거는 안 돼. 이거 우유잖아, 우유. 이건 여름이 갖고 노는 게 아니야. 언제 또 이걸 봤어? 그렇게 먹는 거 아니야. 여기 여름이 거 여기 있잖아.
봐? 저건 사과 박스 박스. 박스 <laughs> 박스. 여름이 사과. 어제 사과 먹었지? 사과 그림이야, 그림. 박스. <laughs> 큰 우유통 좋아. 여름이가 우유통, 물병 이런 거 좋아해요. 지금 이제 보니까 배가 꽉 찼는데 꽉 차서 그런지 이제 남은 거를 이렇게 깨작깨작 먹고 있네요. <laughs> 여름아, 이거 엄마가 이렇게 한 거, 박스 한 거, 박수 이렇게 들었어? 박수 짝짝짝 이렇게. 박수 세 번 짝짝짝 이렇게. 이렇게. 여름이 이제 많이 먹긴 했네. 봐봐. 다 먹었으면 엄마 치울게. 어. 배가 부르긴 하구만. 조금씩 먹는 게. 어. 어. 사과 먹고 싶어서 자꾸 일어나. 내 아기, <laughs> 내 아기예요. <laughs> 여름아, 엄마 딸? 우리 딸? 엄마 딸이지? 우리 딸, 엄마 딸. 엄마 딸. 이여름. 사과 주세요. 사과 주세요. 사과 그림. 박스. 사과 박스.
아빠, 아빠.
옳지. 아빠, 아빠, 아빠. 여름아, 봐봐. 이렇게 다 먹었어. 그치? 와, 여름이가 엄청 잘 먹었다, 오늘은. <laughs> 노란 옷 잘 어울린대. 노랑노랑 아기 병아리 같아서 귀엽더라고요, 이 옷이. 애기 애기한 느낌을 주고. 딸딸! 딸딸! 엄마 딸! 아, 여름 잘 먹었으니까 사과! 사과 그림 말고 진짜 사과! 기다려봐. 엄마 잘라서 줄게. 칼이 여기 있다. 잘라줄게. 자, 이거 엄마 여기 잘라놓은 거 있었네? 자.
꺽했어? <laughs> 꺽했어 우리 아가? 어? 이제 없어. 이거 사과 아니야. 이거는 그냥 껍질이야. 껍질. 봐봐. 아니야, 이거 껍질이야. 봐봐, 이거 봐봐. 아무것도 없는 껍질. 버려. 여름이 눈앞에서 아무것도 두면 안 되겠다. <laughs> 원래 안 먹던 계란을 이렇게 계란 비린내 안 나게 해서 줘보라는 <laughs> 얘기를 듣고 퓨레를 좀 타서 줬더니 계란 비린 맛이 안 느껴지나 봐요. 그래서 어떻게 성공했어요, 계란 먹이기. 보면 배가 <laughs> 엄청 빵빵해요. 엄마 이거 빼줄게. 슉! 배 빵빵! <laughs> 빵빵이! 배 빵빵이! 아이고, 그 많이씩 씹으니까 커가지고 못 삼키지. 떨어진 거야. 먹지 마, 안 먹어도 돼. 우리 배 빵빵이. <laughs> 여름아, 아, 머리 만지지 마. <laughs> 제발. <laughs> 머리 감아야 돼. 여름아, 밥풀 묻은 손으로 머리 만지면은 진짜 감당 불가야, 여름아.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감아야 돼. 어? 그거 봐, 조금씩 베어 물어야지. 오물오물 해가지고. 엄마한테 줘. 여기다 놔야지. 누가 여기 밖으로 던져. 안 돼. 밖으로 던지는 거 안 돼. 요즘 장난기가 엄청나요.
건율님 오셨네. 박건율님. 여름아. 여름이 안녕. 여름이 안녕. 요즘 잘하지? 어, <laughs> 안녕했어? 엄마 말 듣고 안녕했어? 빵! 엄마 줘, 사과. 사과. 아니야. 엄마 줘. 그거 엄마 달라고 했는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지. <laughs> 여름아, 여기 코끼리 있네, 코끼리. 여기 배는? 코끼리 배네? <laughs> 응. 여름이가 인사를 했어요. 그치? 배고픈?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선생님 만나러 가지? 선생님 만나러 가서 또 배고픈? 이렇게 하자, 인사하자. 배꼽손? 안녕하세요. 옳지. 그렇게 인사하자, 선생님이랑. 엄마랑 인사 연습 많이 했지? 하이파이브! 옳지. 이렇게 하는 거야, 오늘은. 오늘은 선생님이랑 같이 이렇게 하이파이브 같이 해주자. 여름아, 이제 10분만 더 먹고 엄마 이거 치울 거야. 여름이 사과 먹기 싫으면은 이제 그만 먹어. 10분 더 먹고 치울 거야. <laughs> 밥알 흘린 거 먹고 있어? 어. 여름이 냠냠 오물오물. 사과가 입에 있어? 어. 내가 인사를 해요. 응, 빠빠이. 여름이 빠빠이. 건우님 가신대. 여름이 건강하래. 먹느라 바빠? 또 거기 밖에다 있어? 빠빠이? 왜 또 그 밖에다 집어내놨어? 어? 여름이가 이렇게 옮겨놨어? 어, 거기다 밖에다 옮겨놨어? 여름아, 이제 엄마 8분? 8분 있다가 치울 거야. 우리 이제 30분 동안 먹자.
응. 이여름, 여기 또 왜 이랬어? 긁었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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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머리 머리 <laughs> 안돼 하면 더 만지는 것 같다, 이여름. 으아! <laughs> 여름아, 오늘 선생님 만나러 간다. 기분 좋게 밥 먹고 코 자고 가자. 엄마 줄 거야? 이제 다 먹었구나. 아니야? 여름이 앉아서 엄마 먹어? 엄마 할까? 엄마. 여름이 앉아. 앉아. 여름아. 여름이 그럼 이제 벨트 차고 먹을 거야. 엄마 먹었는데. 배꼽 손. 배꼽 손. 여름이 선생님 만나면 빠끔빠끔빠끔 빠끔빠끔빠끔. <laughs> 엄마, 엄마 고마워. 엄마 이거 그럼 이제 다 먹는다. 여름이 식사 끝. 응, 이거 마저 먹어, 남은 거. 응, 한단결 악마자님 오셨네. 여름이 이제 밥 거의 다 먹었어요. 주세요. 여름이 주세요. 응. 주세요. 주세요. 잼잼 주세요. 이렇게 하지. 응. 잼잼 주세요. 여름이 다 먹었어요, 이제. 네, 할머니 잘 보고 왔어요. 할머니 보러 가서 걷기도 잘하고 왔어요. 걷는 게 더 늘었어요. 이 배 봐봐. 오, 잘 안 나와. 이렇게 나와. 응, 다 먹었다고? 여름? 여름아. 빠빠이! 여름이! 뽀뽀뽀뽀. <laughs> 빠빠이 안 할 거야? 빠빠이 하기 싫어서 그래? 그럼 안녕! 아, 시끄러! 아, 시끄러! 아빠한테 이제 전화할 시간이지? 아빠 이제 들어가기 전에, 어? 아빠 들어가기 전에 전화 한번 하자. 응, 바쁠 때 먹고 있어.
응, 아빠한테 전화 한번 하자. 뽀빠이. 응, 빼주세요. 더 달라고? 여름이가 더 달라는 거야? 다 먹었다는 거야? 빠빠이. 아이, 아이 하지 마. 그럼 미워. 그럼 미워. 어, 알았어. 더 줄게. 다 안 먹었구나, 여름이. 줘봐. 우유 더 줄게. 우유가 안 나와가지고 여름이가 엄마한테 엥, 엥 이렇게 했어? 어, 아빠. 여름이 아빠. 아삐 이렇게 했어? 어, 아빠. 자, 됐지? 더 달라는 거였어? 엄마가 못 봤어, 못 따라들었어. 이건 안 돼. 뭐 이거는 여름아 이렇게는 못 먹어 여름이가. 이건 아니야, 아니야. 그만, 그만. 이거 먹어. 이여름 박수. 화가 날 땐 박수. 짜증이 날 땐 박수. 이렇게 박수 짝짝짝. 아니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박수 짝짝짝. 아니야. 화나면 박수. 박수. 봐봐. 짝짝짝 박수. 짝짝짝. 사과 박스. 화내지 말고 짝짝짝 이렇게. 화날 때는 여러분 박수를 쳐. 박수. 기분 좋아지게. 두 손으로 해야지. 박수는 두 손으로 하는 거야, 여름아. 봐봐. 이렇게. 짝 이렇게. 짝. 엄마랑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만세 해봐. 이렇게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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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마 하이파이브. 짝. 옳지. 짝. 짝. 한 번 더. 짝. 짝짝짝짝짝짝짝. 거기 밥풀 엄마가 떼갔어. 다 먹었어? 가자. 이제 자러 가자. 빠빠이.